여러분 들리세요? 자, 일단은 오늘 저희가 집들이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할 건데, 제가 오늘 바베큐 파티에 맞춰가지고 오늘 그 말씀드린 자, 1일 매니저 한 놈을 구했거든요. 야야, 저기 케뮤야! 케뮤야! 그러니까 이게 싸가지가 없어. 얘가 이게 빠릿빠릿하지 못해갖고 조금 여러분들도 양해를 부탁드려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형아가 이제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얼음물을 좀 떠놓으라 그랬잖아.
아, 네.
얼음물을 안 갖다 놓고 뭐 하는 거야? 그 다음 이거 야, 채팅 이거 맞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이 세팅 이렇게 되는 거?
이거를 누르셔야.
확, 씨, 그니까 미리 해야지 이거를 확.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바지도 어디서 뭐 동대문에서 사. 다 걸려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뭐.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오늘은 여러분들 좀 마음껏 부려먹도록 할게요. 예, 제가 한 번도 그 방송하면서 매니저, 실제 매니저가 있었던 적이 없는데. 씨, 야, 뭐 이렇게 빨라? 야, 마음에 든다.
저 원래 좀 빨라요.
야, 물 한 잔 주면서.
예. 얼음 물.
그렇지, 그렇지.
상호야 너 매니저.
케미야, 오늘은 이제 어떤 일을 하든 화내지 않기로 우리 약속은 해야 돼.
예.
약속.
당연하죠, 주인님.
약속.
네, 약속.
약속은 했어, 이거 진짜로.
아, 근데 좀 보고 드릴 게 좀 있는데, 오늘 일단
보고 드릴게 뭐지?
캡틴장 키.
그 바베큐 파티 한다고 친구분들이랑 집들이 한다고 장을 봐왔어요.
그렇지.
예, 그래서 한우도 사고 이것저것 샀는데, 일단 장 봐온 거 15만 원이고 소고기가 80만 원이고 장어가 30만
오이고야, 잘 샀다.
매니저 주제에 아프리카 다 압수해.
원이거든요. 예, 일단 제가 결제를 먼저 하긴 했는데 주인님
야, 사장님들 다 아는데 그 후불로 한다 그래 일단.
봉선동 받아들인 별풍선 1429표 더 줘.
이미 했다니까요, 결제.
그러니까 그걸 알았어.
케이 존나 더러우세요.
그냥 내가 나중에 결제를 다 해줄 테니까 오늘 걱정하지 말고 오늘 일이나 잘해.
월급을 80만 원 주시는데 소고기를 지금 80만 원치 샀다니까요.
<laughs> 잠깐 기다려. 내가 이따 방송 끝나고 정산을 해줄게 그거는.
아, 예, 알겠습니다.
걱정을 하지 말고.
예, 주인님
주인님이 아니라 무슨 일이야?
예, 뭐라고 부를까요, 호칭?
상호 형이라고 하자.
주인님들
<laughs> 상호 형 해봐.
상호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호형!
왜? 야, 그리고 게스트들 온 사람들만 얘기해가지고 서로 이제 먼저 인사를 하고 있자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순서는 제가 알아서.
알아서 너가 알아서 넣어야지.
아,
알아서.
박윤형!
지가 지은 니은 한 번 더 깨우라고 해놓고 깨우라가면
그렇지, 그렇지, 좋다. 무슨 옷이 있어. 너 그걸로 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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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네, 알겠습니다.
내 더 가져와라 오사상일.
근데 잠깐만, 게스트 왔는데 의자가 이딴 거를 야, 너
이게 야, 다 바꿔.
도 아닌데
장난치냐 진짜로?
아니, 잠깐만, 이게 큰 의자를 가져오면 그 6명, 7명이 못 앉으시니까.
화장을 한다고? 상호야 오늘 모바일로 켰을 때 한 나오기만 하면
그러면 안 돼, 안 돼.
아니 근데 몸집에 따라서 줘야지. 이게 뭐야?
야, 갖고 오면서 너 3층에 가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옷으로 갈아입고 와.
아, 그거 진짜.
잠깐만요.
아니,
오, 와, 잠깐만.
아니 나는 아니 잠깐만. 나도 한마디 해도 되나?
뭐야, 편하게,
아, 되죠,
아니
편하게.
되죠.
위에 있을 때부터 이 옷장이 이게 이렇게 꼴보기가 싫지?
그러니까 이게 매니저 복장이라고?
아니 이게 매니저가 이게 맞아? 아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네?
아, 왜 그러세요? 자, 일단 뭐 필요하다고 하셨죠?
3층에 가서 옷 입고 오라고 임마.
아, 그거 진짜 나중에 진짜.
아니야. 아우 씨.
아니,
알았어, 그럼 다 액세서리 일단 다 빼.
그러면은 다 빼.
야, 너 목걸이도 다 빼.
그리고 준규야 가오 빼라.
예. 야, 가오 빼겠습니다.
야, 목걸이 나한테 좀 채워봐 일단은.
그 준규야 이거 충전 좀 해라.
예.
그렇지. 아, 목걸이 좀 일단 걸어보자 일단.
그래.
어이구 좋다.
진짜 차고 가면 안 된다.
같이 봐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캠을 띄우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를. 야, 개미야!
예.
야야, 이거 화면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하라 했잖아.
그래. 아이씨, 방송 안 보고 있었어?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방송 안 보고 있었냐고.
Delay가
아이씨!
쟤는 말이 많냐?
선풍기가.
알았다.
음식 세팅 가지고 뭐라 하면 아주 행복사한다. 세팅 제대로 안 되면 멘탈이 하늘로 승천한다. 밥 먹는데 적적하니 바베큐 앞에서 캐카인 추기. 야, 근데 이거 매니저 맞아요, 여러분? 이거 거의 노예 아니야? <laughs> 이거는 좀 살짝 인권적인 문제 아니야?
와, 케미야!
개미야. 내가 발을 안 씻었어. 혹시 내 발가락 좀 씻어줄 수 있어?
아, 당연하죠.
돼? 그러면 올 때까지 세족 좀 하자. 아, 이게 돼? 이게 돼? 자.
어우.
네. 아이고.
자.
아이고 시원하다.
그리고 여기에 발 내리시면 됩니다.
그렇지. 자, 여기다.
1분 내려오세요.
넌 오늘 모바일로 방송 켰는데 펑 나온다? 넌 뒤졌다고 보면 돼, 그냥 우리한테. 알겠어? 너 펑 나오면 그건 넌 뒤졌어.
통신사.
통신사 문제가 아니지.
비키라고. 그래 막지 말고 비키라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야야, 개미야. 알잖아.
예.
야야, 물도 좀 가져오고. 내가 지금 껌을 씹고 있는데 껌을 뱉을 게 필요해.
예.
손. 아니.
그러니까 다시 볼 생각 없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인 거잖아. 내일 나가는 거야?
자, 첫 번째 게스트분, 여성 게스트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야, 심 레전드 역캠.
들어요.
오, 뭐야?
아이고, 이게
아이고.
자, 다음 게스트.
소매 목록 잘못 받은 것 같아. 사연투신인데 이거 같은데 향수를.
언니 얼음 없이 먹어 혹시 물? 나는 좀 미지근한 거.
와, 제일 어렵다. 여기 미지근한 건 없거든.
아, 그냥 뭐예요?
난 차가운 거야.
아, 그거는 뭐
미지근한 물 구해왔습니다.
챙겨둬라.
충전 좀.
아, 충전 필요하지 근데. 초면인가?
아니요.
어, 둘이 또 초면이 아니야?
저희 이제 합방.
합방은 안 했고 약간 술자리.
야, 너는 야,
아니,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어디야? 너 말해봐. 너 말해봐.
어?
야, 이거 기억이 안 나?
레전드 게스트,
레전드 게스트.
아, 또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 슬리퍼 갖다 드릴까요?
그 슬리퍼 좀 갖고 와라, 우리 둘.
몇 개?
다 갖다 줘야지. 그럼 몇 개가 저기.
예, 알겠습니다.
야, 저 오늘 처음 봐?
케이님?
어.
완전 처음 봐요.
케이님이 아니고
아, 매니저.
매니저.
첫인상 어때?
첫인상? 문단피 양아치. 처음에 여기 왔는데 좀 일찍 왔거든요. 담배를 피우고 계셨는데 여기에 문신이 귀에도 피어싱 있어. 그래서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완벽주의라고 했지. 빨리빨리 준비를 하라니까 진짜 답답하네.
아, 케미 스트레스 많이 받니?
야, 다들 머리 한 번씩 쓸어.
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거니까.
야, 그래도 꺼졌을 때 는 아니지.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잠깐만, 메뉴가 씨 레전드.
아, 오늘 이거 이거 4세트 준비했어요.
아, 뭐야 이거?
4세트. 천천히 나가세요, 누나들.
케미야 표정 왜 이렇게 안 좋아?
아니요. 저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오늘의 메뉴는
지린다.
오늘의 메뉴?
소금구이 장어, 양념구이 장어, 그다음 고추장구이 장어, 요렇게 장어랑 또 제가 옆에서 소고기를 구워 드릴 거예요. 예.
와, 근데 감성 지린다 진짜. 야, 근데 이거 뭐 존나 이쁘다.
아, 잠깐. 케미유.
예.
방제 수피 어디 갔어?
이거는 좀.
아!
와, 이거.
혹시 수피랑 트러블 있었나?
문단피 양아치.
다른 거 없어. 어?
인정.
와! 와! 근데 이거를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혹시?
그러니까 이게 좀 나눠서 그릇을.
잘 먹겠습니다. 야,
케미 갖고 레전드 고기 좀 먹어보자.
야, 싸 먹어보자 한번.
네? 맛있게 먹어보자. 에?
저 뭐 하나 여쭤봐도 됩니까?
너 뭔데?
아까 누가 저한테 첫인상 문단피 양아치라고 그랬다던데 진짜입니까?
누가 그랬어?
아, 누구야?
근데 여기서 처음 본 사람이 한 명밖에 없긴 하거든요.
볼수록 어때?
진짜 착해 보여. 이렇게 착한 사람 처음 봐. 내가 보는 BJ 중에 제일 잘생겼어요.
근데 왜 갑자기 수피야?
이상형이야?
아니요. 아니.
맛있어.
고기 맛있네요, 상호 형.
아, 많이 먹어 편하게. 너도 먹어, 먹으면서 구워 먹으면서.
된장찌개 왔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아이고야.
와, 대박.
와, 뭐임?
아, 벤치를 주네?
야, 참고로 이 액세서리 땀 다 묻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상어 육수는 그거 녹아내릴 수 있다 그 대신.
아,
기본 땀이랑 좀.
상호 형 냄새 안 나요.
갑자기 뭔 소리야?
아, 자꾸 냄새 난다고 뭐라 그래가지고.
냄새 나냐? 맡아봐.
아, 안 나.
안 나지?
아니, 첫날에 났어. 아, 드립.
옷은 여기 좀 들어가면 저기 방이 하나 있어. 거기서 가져가 그냥.
나 액세서리.
액세서리 가져가.
차타기로 가져가도 돼?
다들 다 가져가 진짜로.
카미야 경찰 불러라.
섹시하게 해라.
아, 하겠습니다, 섹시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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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운데가 제일 섹시한데.
오케이. 야, 너가
야, 무슨 뭐.